반갑습니다. 오늘은 태백진훈 제십육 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배우면 두 가지 길이 있다. 즉, 사람이 되는 길과 신이 되는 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사람의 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도하지야라. 인도란 무엇인가? 사람의 길이란 무엇인가? 참 사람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말이죠. 자, 범일 아, 용사 물지 류시하라. 자, 그것은 날마다 사물을 그 종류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다. 석, 식어, 변두. 옛적에는 대그릇과 나무 그릇에 음식을 먹었고, 금식어 자화라. 지금은 사기 그릇과 질그릇에 음식을 담아 먹는다. 자, 석의어 어, 피모. 옛적에는 가죽과 털로 옷을 해입었지만 어, 금의어 포백이라. 지금은 베와 비단으로 옷을 지어 입는다. 그러니까 그 때에 맞게끔, 때에 따라서 또 그 용도에 따라서 아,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이나 적용하는 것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죠. 구. 진실로 비시의 건자 불취하라. 진실로 이 사고가 건전한 사람, 건강한 사람은, 정신이 멀쩡한 사람은 이런 얘기겠죠. 때에 맞지 않는 것은 취하지 않는다. 뭐 그죠? 음, 겨울인데 옷을 벗고 다닌다거나 여름인데 솜옷을 입는다든가 이런 짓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왕자 일부 레자 일신이라. 자, 지나간 것은 날마다 썩고 부패하고 낡아진다. 자, 다가오는 것은 날마다 새롭다. 자, 신, 일신자 아신지위하라. 자, 날마다 새롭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뭐, 뭐냐? 내가 새로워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아, 시위 에, 능 유구야라. 자, 이렇게 함으로써 멀리 오래 갈 수 있는 것, 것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의 길이라는 것은 때에 맞게, 종류에 맞게, 어떤 상황에 맞게 시기적절하게 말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 잠언에 보면 때에 알맞은 말은 은쟁반의 옥구슬이다. 이런 구절이 여러 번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겠죠. 자, 우리 고대 백두산 사 대 신선이 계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유의자라는 분, 분이 계셨습니다. 아, 고조선 제십일 세 도혜단군 때 국자랑의 사부이셨는데요. 이분이 그 도에 대해서 설파한 내용이 있는데, 도라는 것은 때에 알맞게 그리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가장 최고로 친다. 이런 말씀을 어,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농사를 지어보면은 어떻습니까? 때에 맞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어디 농사뿐이겠습니까? 어떤 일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천지인, 즉 하늘과 땅과 사람, 즉 시간과 공간과 사람이, 인간이 하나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 그것이 꼭 들어맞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 장소에 맞는, 그 공간에 맞는, 또 그죠? 그 사람에 맞는, 그 때에 맞는 그것을 시적절하게, 정확하게 했을 때 어떤 소정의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상은 하루하루 변하고 있습니다. 때에 맞게, 용도에 맞게 시적절하게 하려면은 시대에 뒤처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일신의신이라고 하죠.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 자, 부패하지 않도록, 썩지 않도록, 낡지 않, 낡지 않도록 몸과 마음을 끊임없이 연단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